여러분이 내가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어떨까요? 누가 나를 무시한다면 내 마음이 어떨까요? 결코 편하지 않을 거예요. 성인 군자가 아닌 이상 속이 막 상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유 없이 억울하게 공격을 받는다면 나도 말이 거칠게 나가게 될 거예요. 좋았던 관계나 좋았던 생각들은 다 뒷전으로 가고 지금 내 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굉장히 투쟁적으로 생각을 하고 투쟁적으로 방어를 하게 될 거예요. 바울 사도는 자신이 보낸 편지 가운데 로마서를 제외하고 나머지 편지들은 모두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갈라디아에 교회들을 세웠는데 바울이 교회를 세워놓고 시간이 지난 후에 몇 년도 가지 않아서 바울은 사도도 아니야. 바울이 전한 복음은 가짜야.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도 믿어야 되지만 할례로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만 돼. 바울은 가짜야. 이렇게 바울을 고린도 교회가, 빌립보 교회가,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다 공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참된 복음이 무엇이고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이 어디에서 근거했는지, 그래서 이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이런 표현들을 써요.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다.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땀과 피와 자신의 전 인생을 다 걸고 선교를 해서 세운 교회들이 벌떼같이 일어나서 바울을 공격하고 들 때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그 편지의 내용 속에서 아주 격한 표현들을 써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런데 나에게 대들고 나에게 이런 식으로 내 감정을 건드리는 자들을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지 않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너희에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개다, 개. 심한 욕을 해요. 그런데 자기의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자기의 감정을 숨기고 선을 그었어요. 선을 긋고 내가 증거해주고 당신들에게 정말 필요한 이야기만 바울은 전해요. 사람이 실수하는 영역이 뭐냐면, 살다 보면 내가 공격을 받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고 내가 무시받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그때 이 사실 앞에서 내가 감정을 실을 것인가, 내가 감정을 그어서 객관적으로 이 부분을 그냥 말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도 잘해야 되고 내가 하는 것도 굉장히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장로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인사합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요. 장로님 안녕하세요. 전자는 감정이 안 실렸어요. 근데 후자는 감정이 실렸어요, 안 실렸어요? 실렸어요. 자, 하은이 안녕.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요? 하은아 안녕. 어때요? 느낌이 어느 쪽이 좋아요? 대답을 하네. 어느 쪽이 좋아요? 후자가 이럴 때 감정이 실려야 돼요. 그죠? 그렇게 우리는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걸 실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준호, 우리 또 솔미 이 부부가 참 인꼬 부부 같죠? 그죠? 인꼬 부부 같아요. 인꼬 부부예요. 그건 몰라. 아직 10년, 20년은 살아봐야 돼. 아우, 지겨워, 지겨워할 수 있어. 그건 몰라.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인꼬 부부 같아요. 근데 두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나 사랑해? 그래, 사랑해. 나 사랑하냐고? 그래, 사랑한다고. 근데 보세요. 나 사랑해? 그럼 사랑하지. 어때요? 감정이 실려야 돼요? 안 실려야 돼요? 좋을 때 감정이 실려야 돼요. 그런데 내가 공격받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무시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저 상대방이 나한테 나 무시 안 했거든요. 나 무시 안 했습니다. 나 공격 안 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누구누구님, 저는 공격 안 했습니다. 저는 무시 안 했습니다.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저 사람이 공격받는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왜 공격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 공격 안 했거든? 나 당신 무시 안 했거든? 이때 감정 실으면 어떻게 돼요? 쫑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기술을 어려서부터 배우지를 못하면 커서 편가르기만 하는 거예요. 저 사람 나랑 안 맞는 사람, 저 사람은 나랑 코드가 같은 사람. 끼리끼리 모이지요. 그리고 끼리끼리 모이면 그 안에서 그 끼리끼리가 강화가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은 그렇게만 굳어져요. 수용성이 좁아지는 거죠. 포용력이 없어져요. 그럼 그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요. 누가 그 사람을 돕지도 않아요. 누가 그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려고도 하지 않아요. 도움이 안 되니까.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피곤해져요. 바울은 이런 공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오늘날 목회자도 이 공격을 받아요. 공격을 받아서 받는 게 아니고 구조가 그렇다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이 살잖아요. 그러면 누가 참아야죠? 부모가 참아야 돼요. 구조가 그런 거예요. 선생님과 자녀, 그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더 포용성이 커야죠? 선생님이요. 이건 구조요. 누가 잘잘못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셔요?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곳에 누가 포용성이 커져야 되냐면 목사가, 장로님들이, 안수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커져야 되는 거예요. 커질 때 거기에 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고 수용하고 그 사람들을 복음으로 녹여낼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 생활 오래 한다라고 하는 건 수용과 포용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내 자신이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넓어지는 거예요. 내가 자유를 경험하지 못했는데 내 자식에게 자유를 줄 수 있다고요? 내가 평안을 누리지를 못하는데 내 자녀들에게 평안을 줄 수 있다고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데 우리 자녀들에게 행복한 신앙생활을 물려줄 수 있다고요? 없어요, 그런 길은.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본질적으로 내 내면에 있는 것들을 들여다봐야 돼요. 그런데 그걸 못 들여다봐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번 주에도 지난주에도 제가 다른 교회 두 군데를 방문했어요. 교인 40명밖에 안 모여요. 그런데 예배당이 80평이에요. 중 2층까지 있어요. 중 2층까지 예배당이 거기 40층 있어요. 그리고 교육관이 하나가 있고 식당이 우리 교회 주방이 우리 교회 1층만 해요. 아, 1층 저 한쪽 그만해요. 그리고 음악실 뭐 많아요. 권사님실 뭐 굉장히 많아요. 그런 걸 제가 보아요. 그런데 사람은 40명밖에 없어요. 학생 둘밖에 없어요. 예배가 없어요. 학생들 예배. 근데 우리 교회는 공간이 정말 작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제가 이런 공간임에도 감격하고 감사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저는 건물 크게 하고 그런 것보다 정말 본질적인 것, 우리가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보다듬고 서로를 포용하고 수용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렸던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 죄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온갖 세상의 고난과 고통과 악한 것들을 이기면서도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냈던 그 교회가 바로 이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 가지고 저는 지금까지 20년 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거예요. 저는 이게 우리 공동체에서 무너지면 저는 목회 안 할 거예요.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정을 실을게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정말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지 않았다면 저는 이 교회를 떠났어요. 제가 제 야망과 더 큰 교회로 가기를 원했고 또 제가 그 본질을 쫓지 않았다면 저는 이 교회에서 17년 전에 이 교회에서 여러분 앞에서 위임 목사가 됩니다. 뼈를 묻겠습니다. 해놓고 지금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이 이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 그냥 우리의 감정선이 무너질 때마다 들쭉날쭉 하지 마세요. 우리는 잣대와 같은 사람이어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신앙만큼은 잣대여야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모습 속에 우리가 건물 크게 졌다, 우리가 시설을 더 크게 잘 갖췄다, 주차장 시설을 너무 좋게 했다, 이런 걸로 우리의 믿음이 대단하고 우리 교회 저력이 크다, 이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사랑하는 대로 가야 됩니다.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우리 더 사랑하십시다. 우리 동탄으로 이사간 우리 김범준 집사님, 오늘 이 멀리까지 오셔서 참 잘하셨어요. 얼굴형이 슈퍼맨이에요, 옛날에. <laughs> 예. 그 주변에 좋은 교회 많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저 가정에게 꼭 필요한 교회가 있다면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뭐 때문에요? 이 보잘것없고 작은 공간, 이것 때문에 우리 교회만 꼭 이 교회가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해서 얻어지는 정말 영원한 그 복음의 영광과 그 생명들 때문에 먼 거리와 오가는 시간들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 가정에 있어서 이 교회가 저 집사님의 가정에 딱 맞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 오늘 찬양을 하면서 마지막 찬양을 하는데 나 비록 지금 여기 살아도 그 주님 그 나라에 가기까지 하는데 막 가슴이 벅차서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엉엉 울었어요. 여러분, 보고픈 얼굴들이 있잖아요. 가슴 터지도록. 저는 예수님도 보고 싶지만 내 어머니가 가슴 터지도록 보고 싶어요. 우리 이미경 권사님은 지금 1년밖에 되지 않은 남편을 앞에 두고 지금 가슴 터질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소망이 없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요? 가슴이 메이는 거예요. 우리 유순영 권사님 엄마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여러분 이제 조금 더 지나봐요. 우리 딸이 여기서 찬양을 부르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 나중에 우리 딸이 가슴 터지도록 이 아버지가 보고 싶을 거야. 지금은 속이 터질지 몰라도 딸아 감정을 실을게. 나중에 가슴 터지도록 아버지가 보고 싶어. 유아야, 너도 그럴 거야. 내가 속을 제일 많이 썩여드렸는데 아버지 천국에 계시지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분명히 그럴 거란 말이에요. 자, 서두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바울이 자기를 공격하고 있는 그 교회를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복음을 무너뜨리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개들아, 이렇게까지 욕을 해놓고 편지 딱 쓰면서 서두에는 형제들아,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선을 쫙 그어서 당신들이 그렇게 나를 욕하고 있지만 당신들은 나의 형제들이야. 왜? 내가 전한 복음이 내 감정에서 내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당신들을 나의 영원한 형제로 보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습니다. 누구도 적으로 세우지 마세요. 누구도 경쟁 상대로 보지 마세요. 누가 크고 작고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이 믿음 생활 정말 잘하기를 원한다면 따라서 합시다. 착한 마음 갖자. 행복한 마음 갖자. 더 사랑하는 마음 갖자. 이거 왜 없어요? 우리 내은이는 지금 이중 인격자. 내은이 그래요. 지금 이 배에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저 배에 단순히 지금 한 2만 원 개 들어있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나라가 들어있어요. 이 야곱의 리브가의 태, 야곱이 들어오고 에서가 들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애들이 이제 에서와 야곱이 나오는데 이미 복중에 두 나라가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한 사람이 이 배 안에서 나오는데 이 아이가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몰라요. 한 아이가 가정에 오는 건 어마어마한 게 오는 겁니다. 두 사람이 지금 굉장히 이제 결혼해서 막 행복하고 막 좋아 죽으려고 하거든요. 아이가 딱 생기면요, 그때부터 좋아 죽는 게 없어져요. 가정이 확 변해버려요.
애 중심으로 이제 맞춰나가야 돼요. 그러면 드디어 엄마가 아버지가 됨이 얼마나 고단한 줄 알게 돼요. 그래도 두 사람 질투하세요. 다음에 두 사람은 세쌍둥이 나세요. <laughs> 여하튼 그래요? 근데 지금 내은이가 이 앞으로의 장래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떤 나라가 될지 몰라. 저 안 좋은 나라들이 될 수도 있고 미국같이 강한 나라도 될 수 있고, 그지요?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지금 그 아이를 위해서 뭐를 해? 그 아이의 잘됨을 위해서 지금 할 수 있는 거 딱 하나만 얘기해봐. 잘 먹어야 돼. 몇 가지 얘기해줄게. 잘 먹어야 돼. 좋은 마음만 가져야 돼. 아멘을 안 해. 그리고 슬픈 마음 가지면 안 돼. 남 미워하면 안 돼. 시기하면 안 돼. 분노하면 안 돼. 마음을 안정되이 가져야 돼. 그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정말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죠? 그러면 내 삶이 어떻든 간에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것, 내 마음을 정말 따뜻하게 하는 것, 내 마음을 감사로 채우는 것, 내 마음을 기쁨으로 채우는 것, 그거 잘해보세요. 그럼 신앙생활이 신바람 나고 내 삶도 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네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복음인 거예요. 복음을 담은 그릇이, 복음은 변함이 없는데 복음을 담아낸 사람들의 그릇 그릇에 따라, 교회의 그릇 그릇에 따라 교회의 모양이 바뀌어가요. 이 안에 저는 복음을 20살 때 받았거든요. 20살 때 담아내고 27살 때 복음을 실제적으로 내 것으로 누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의 내 삶을 사는데, 아까 저 뒤에 앉아있는 우리 이창원 청년이 점심밥을 먹고 앉아있는데 제게 와서 해준 이야기를 그대로 전할게요. 이번에 장례를 치르면서 제가 창원이의 부친이 제 중고등학교 친구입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못 만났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저를 이번에 처음 본 거예요. 보더니 우리 창원이한테 그랬답니다. 나는 응? 저한테 하는 말, 목사님이 친구를 잘못 새긴 것 같다고. 왜 그런가 그랬더니 아버지의 친구들이 시골에 있는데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다들 하나같이 그렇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를 보니까 아버지의 친구들 중에서 제일 점잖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냐, 내가 친구 잘못 사귀지 않았는데 너희 아버지 좋은 분이다. 제가 그 얘기를 해주면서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야. 포장지가 어떻든 다 사람은 거기서 거기야. 자, 거두절미하고 제가 지금 이런 삶을 사는 건 아버지로부터 배웠을까요? No. 저는 아버지가 없어요. 제가 4명의 자식을 둔 아버지로 오늘 살고 있고 여러분에게 목양을 베풀고 있는데 이게 땅에서 나온 걸까요? 제가 교육학에서 배워서 하는 걸까요? No. 내 안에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저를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 우리가 받은 복음이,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복음이 사람의 기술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에게 임한 거예요. 그 뒤에 말씀 보고 말씀 맺을게요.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누구의 계시? 예, 사람에게서 받은 게 아니에요. 전통이 아니에요. 내가 배운 것도 아니에요. 학습을 통해서 배운 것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혹시 동상 제막식 해보셨어요? 신제품 출시할 때에 여기다가 하얀 베일 같은 걸 이렇게 덮어요. 동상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덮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앞에서 끈을 매가지고 동상 제막식 같은 거 하잖아요. 탁 걷어내면 베일이 싹 벗겨지면 거기에 어때요? 덮여져 있던 실체가 딱 드러나요. 계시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그거예요. 베일을 벗겨내다. 복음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온 건데 그 복음은, 자, 보고 있어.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이게 아니라 이미 여기에 덮여 있어요. 여기에 지금 덮여 있어요. 덮여 있는데 말씀이 딱 증거되어질 때 그게 탁 벗겨지면 그것이 내 것으로 쏙 돌아버리고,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이미 여러분 앞에는 이런 동상과 같은 신제품과 같은 베일에 쌓이는 것이 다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벗겨지면서 여러분이 진리에 이르며 여러분이 드디어 이 세상에서 누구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배운 것도 아니라 내가 가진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왔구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러면 여러분이 그때부터 선이 그어져요. 어떤 선이 그어집니까? 믿음의 선이 그어져요. 믿음으로 해야 될 것과 내가 이걸 감정으로 해야 될 것과 내가 감정을 그어서 내가 이성으로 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이 선명하게 그어져요. 저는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이 선을 항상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뚜껑이 열렸을 때 내가 이 하는 말 한마디와 나의 행동 하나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어떤 열매를 맺을까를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감정을 충분히 부을 것인지 아니면 감정을 쏙 뺄 것인지를 생각하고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런데 이게 내가 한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한 사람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다 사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보내드릴 때마다, 강 집사님 천국 가실 때마다 강 집사님 수고 많이 하셨네요. 고마웠어요. 우리 강 집사님 때문에 너무 행복했어요. 강 집사님, 어머니 이양옥 집사님 이제 만나러 가세요. 우리 김동철 장로님 보내드리며, 장로님 애 많이 쓰셨습니다. 항상 잣대같이 그렇게 신앙생활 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어머니 먼저 가 계신 남순복 권사님 뵈러 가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민자 권사님도 쫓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여기서 이 교회를 떠날 때 우리 내은이랑 나이가 몇 살 됐겠어요? 목사님 행복했습니다. 솔미가 또 가슴이 뜨거운 사람. 목사님 행복했어요. 목사님 이 다음에 천국에서 봬요. 우리의 믿음 생활을 이렇게 아름답게 돈독하게 서로를 보다듬어주고 형제들아, 자매들아, 나의 자녀들아, 우리 어른들이 우리의 영적인 부모들이 되어주고 우리 좀 나이가 있는 중후한 분들이 영적인 삼촌이고 영적인 이모들이 되어주시고 우리 아이들 모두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자녀들로 여러분들이 그런 교회가 만들어진다면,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면 신바람 나지 않겠습니까? 이 고단한 인생살이 교회가 크든 작든 정말 본질적인 것, 여러분은 나의 형제들입니다. 여러분은 나의 자매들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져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의 가정에 또한 그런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